장군독수리 스피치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저는 행복나눔 평생교육원 대표 권치연입니다. 오늘은 이십오 기 엄후민 총무님께서 제게 편지를 주셨기에 고마운 마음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권시현 소장님께 안녕하세요. 저는 소장님을 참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십오 기 스피치 총무입니다. 소장님께서 그동안 주신 사랑에 늘 감사드리며 고맙습니다. 기회가 되며 제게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었는데 코로나 덕에 자주 미루게 되었습니다. 스피치 선생님들께 무료 강의를 열어주시고 좋은 수업을 해주셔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늘 바쁘신 스케줄로 몸도 마음도 피곤하고 힘드신데 맛있는 식사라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작은 정성을 드립니다. 소장님 늘 건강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소장님. 네, 이십오 기 장군 독수리 엄후민 총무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총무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